예, 현대사진스튜디오 지하 1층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인데 증명사진 찍는 곳은 이쪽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그죠? 증명사진 찍고 작품들이 많이 있네요. 순수 작품들이. 예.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지하에 사무실 증명사진 간단한 건 여기서 촬영하시고, 이제 대형 촬영이라든가 이런 거는 이제 4층으로 가는 거죠. 예. 4층은 잠시 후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전적이 화려하십니다. 와, 협회 활동이나 또 사진 작가 활동도 다양한 상패와 수료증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은 한국 프로 사진협회인데 아주 예전에 그 대한 프로 사진가 협회로 명칭이 2007년으로 되어 있네요.
그보다 더 오래된 것도 있죠.
아, 그래요?
네.
명칭이 그때도 바뀐 건가요, 그럼요?
네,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잠깐만요.
이하고 이하고 바꿔. 여기.
뭘로 되어 있죠? 그때는 아, 대한직업사진가협회. 우와, 진짜 오래된 건데요?
네, 오래된 거죠.
오,
저 때는 저기 그 대학 세미나를 갈 때 돈이 없어서 못 가는 업소가 있어가지고 그 돈 많은 선배들이 이렇게 대주고 그랬어요.
네. 아, 협회 그럼 저 활동을 몇 년도부터 하신 거예요?
예. 내가 83년도에 청주시지부 총무요.
83년도요?
예.
와, 진짜.
청주시 총무를 4년인가 보고, 그러고 바로 도지에 그때 총무, 지금은 사무국장인데 그때는 총무였었어요.
예.
총무를 9년인가 보고.
자, 증명사진, 이거 현대스튜디오, 예, 증명사진 촬영하는 과정 한번 보겠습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지금 모델이, 예, 앉아 있고요. 예, 지금 배경을 리모컨이 카메라 위에 부착되어 있는데, 그러면 이 리모컨은 동조도 되면서 배경도 컨트롤 되는 건가요?
네. 네, 배경도 교체가 가능합니다.
예.
자동으로 다 전자 시스템으로 다 올리고 내리고 합니다.
예. 자, 옆에 근사한 삼각대가 있는데, 보통은 들고서 촬영하시나 봅니다.
네네.
네, 자, 리모컨으로 조명을
네.
네,
네.
이렇게 네, 고요. 촬영을 합니다.
하나 찍고요. 내리고 다르게 해주시고, 네, 됐습니다. 네, 그대로 입꼬리를 살짝 올리며 기분 좋은 눈빛으로, 네, 치아 보이고 웃으셔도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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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아주 좋아요. 네. 네, 한 번 더 찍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조금만 이렇게. 네, 됐습니다. 네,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머리 조금만 숙여주시고요. 네. 입꼬리 올리시고 예쁜 눈으로. 예, 네, 네. 치아 보이고 웃으셔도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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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아요. 네. 잘 찍혔습니다.
자, 이렇게 촬영하시고 이제 이 작가님이 촬영하는 것보다 실장님, 그러니까 사모님이죠.
네, 네, 네.
예, 사모님이 보통 증명사진이나 이쪽 그 실내 작은 촬영은, 간단한 촬영은 다 여기서 하고 계신 거죠.
네, 네.
자, 오늘은 사모님이 안 계신 관계로 촬영하고서 사진을 고르는 장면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력기는 어떤 모델이죠? 웹손의
3800인가 이게?
3800에
예. 모르겠네.
잉크젯으로 출력을.
이거 사진 잘못 찍었으면 어떡하죠?
네.
<laughs> 저 오늘 모델값을 드려야 되겠네.
<laughs> 아, 고객은 저쪽 저렇게 의자 쪽에 앉아 있고요.
네네, 고객, 네.
아, 거리를 모니터 좀 두고 하시는 것 같은데요.
예, 모니터가 이제 다 보이죠. 여기서 보이는 거하고 똑같게 보이는 거죠.
아, 듀얼로요.
예. 예.
예. 촬영 후 이제 고객은 이쪽에서 모니터를 바라보고,
메카폰트가 또 어디로 갔어?
여덟, 아홉, 열, 11, 10번, 10번.
여덟, 아홉, 열, 11.
아, 이것도 괜찮네. 이거 12번으로 할게요.
예, 이거, 예, 요 사진으로요. 네.
여기는 지금 3.5, 4.5 같은 경우 6장 나오고 기본 2만원 금액이 되어 있네요.
네.
예, 3, 4는 9장 나오고 2만원이고요. 지금은 운전면허증에 앉히는 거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까 그 리모컨 동조는 그런 제품이 나오는 거죠? 배경하고 이 조명하고 같이, 예, 되게끔.
예, 예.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6장이 앉혀지고, 출력해서 자를 때는 그 테가 이시 자르나요? 없이 자르나요?
흰 테가 있죠.
아, 흰 테가 있어요?
네.
근데 지금 액션 결과물은 흰 여백이 안 보이는데요?
아, 사각, 외곽에는 여유가 있어서 나오고 가운데만 보이고.
아, 사륙에 안 쳐지는 거죠?
네. 네.
아,
셋.
그러면 옆에가 흰 여백이 생겨서 나온다는 거죠. 그럼 여기는 촬영하고 기다렸다가 바로 사진을 받아서 나가는 방식으로 운영하시나요?
네.
예. 보통 촬영하고서 출력해서 나갈 때까지 보통 운전면허증이다.
네.
그러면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릴까요?
약 5분 내외.
5분 내외요?
네.
예. 빠른 편이네요. 한번 볼까요, 사진은? 예, 이렇게 하면 사진이 이제 여백이 이렇게 되면, 예, 여백이, 예, 용지에 여백이 나와서 이제 운전면허증 사진이 완성됐습니다.
사진.
예.
이거는 뭐야?
상호가 이 봉투에 있는 포토 스토리로 되어 있네요.
네.
포토 스토리는 뭐고 현대,
포토 스튜디오는 익명이고요.
예?
현대 스튜디오.
현대 스튜디오고요.
음, 감사합니다.
예. 네.
아유.
4층 현대 갤러리 전경을 보고 계십니다. 작품도 걸려 있고요. 한국사진작가협회 거기서도 활동하고 계신 거죠?
네. 네네. 프로 사진보다 작가협회가 더 먼저.
먼저 하신 거예요?
네. 카메라 잡은 지는 1975년도에 학창시절 때 3대 이제 그 관람을, 그 광경을 목격을 하고, 사진을 목격을 하고, 그 다음에, 고등학교 1학년 때서부터 이제, 사진을 빠지게 됐죠.
오, 예. 그 사진을, 아, 예. 사진이 또 빡.
이제 직업적으로 갖게 된 거는 군대 갔다 와서니까 사진 입문은 18살 때 한 거고요.
이야. 예, 예, 예. 이게 직업으로 하신 거는,
18살 때. 직업으로 한 거는 기사 연수를 통해서 교육을 받고 이렇게 사진 공부를 하게 된 것은 21살.
예,
처음에는
예,
대전 선화동에 있는 태고사진관, 거기서 기술을 익혔고요.
예. 우와. 그럼 거기서 몇 년 정도 하신 거예요?
거기서 6개월 있다가 다시 또 다른 곳으로 옮기고 또 다른 곳으로 옮기고 그래가지고 2년에 마스터를 한 거죠.
예, 예.
2년 동안에 사진기술, 예, 마스터를 한 거죠.
그 프로 사진
제일 가장 공부를 많이 한 스튜디오의 그 사진관은 예그린 사진관.
어디에 있는 거예요?
그건 청주 사직동에 있었어요. 6살에 개업을 한 것 같아요.
예.
26살인가? 26살.
혼자서요?
네. 처음 열었을 때는 영업이 잘 됐죠. 그 앞에 문 열고 나가면 스튜디오가 뭐 한 7, 8개가 동시에 보였어요.
한 동네요?
한 동네가 아니라 우리 집에서 내려가면 다 보이는 거죠.
예.
길 건너 2개, 좌우, 그 이제 뭐 청주 석교동 육거리 시내 쪽에 있다가 보니까 번화가인데, 스튜디오가 6개가 한눈에 다 보였어요.
예. 예, 예. 예.
경쟁도 심했었고,
그러면 우리 프로사진협회는 언제 가입을 하신 거예요? 오픈하자마자?
프로사진협회는 82년도 6월달, 예, 바로 가입을 했어요.
아니, 그냥 바로 가입하신 거예요? 그럼 이 협회가 있는 걸 알고 계셨던 거예요?
협회가 있는 것도 알고 있었고, 그 당시는 이제 그 협회에서 새로 개업을 하면은 축하해 주러 오는 임원들이 있었어요.
예. 와.
임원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임원들이 이제 그 화환도 보내주고, 청주 지부, 지부장, 총무, 홍보부장 뭐 그런 임원들이 축하해 주러 오고, 협회 회원으로 가입을 하게 유도를 했고, 뭐 개업한 지 한 3개월도 안 돼가지고 막바로 청주 시지부 총무를 맡아가지고 약 4년, 6년을 했어요.
예, 예. 그런 거는 예. 예, 예. 우와.
한 3년 뒤에 기사를 두고 했어요.
직원을 두고요.
예, 직원을 두고.
우와, 그만큼 일이 많았다는 얘기네요.
예, 예, 많은 거는 아니지만 많은 연구를 해서 83년도에 우리 집에서 칼라 증명사진, 생치사진, 이 사진을, 칼라를 직접 뽑고 만들고 했어요.
예. 예, 예, 예. 아, 그전에는 다 현상소로 이렇게 보내서, 예, 예, 예.
현상서로 보냈는데, 예. 그래도 오늘 저녁에 찍으면, 오늘 찍으면 바로 다음날 아침에 학생들이 등교할 때 가져갈 수 있게끔.
그 얘기는 그 당시 필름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암시를 했다는 거죠.
네, 필름. 네, 암시를 해놓고. 예.
얘기죠?
학교 앨범은 84년도서부터 지금까지 예, 해오고 있습니다.
예.
현대포토 갤러리는 저희 4층 내실에 되어 있는데요.
예, 예.
약 80평 전시장을 꾸며서 출발을 했는데 2020년도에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4팀, 6팀 정도 그 여기서 사진잔치 내지는 미술잔치가 열리고 나갔어요.
예. 전시. 예.
예.
그런 시각에서 볼 때 이 사진업이 미래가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요?
이제 사진은 그동안에 우리 사진 사업은 그야말로 사진을 뽑아서 증명이라든지 기록만 가지고 했는데, 지금은 역사적으로 볼 때, 지금 현실적으로 보거나 사진은 사진 자체 그 한 장의 언어입니다.
그리고 사진 하나의 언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산업의 생활의 홍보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사진 없이 뭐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은 한 번도 생각해 보지 않았습니다. 사진 사업은 무궁무진하게 펼쳐나갈 수 있는 길이 많습니다. 우리가 그 인생을 살면서 혼자 성공하고 혼자 살 수 있고 혼자 행복할 수는 없습니다. 공동체 생활을 권유를 하는데요. 모든 생활에 집단이 필요하고 협동이 필요합니다. 나 혼자 가면은 지치지만 함께 가면은 지치지 않고 오랜 동안 먼 곳까지 갈 수 있습니다. 제가 사진가로서의 그 홍보라고 하는 거는 그 고객이 원하는 내용에 초점을 맞춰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뭐, 네.
물론 한 가지 접목을 해서 한 가지만 전문적으로 촬영도 하겠지만, 예를 들어서 나 개인 홍보사진이면 홍보사진, 기록사진이면 기록사진, 또 풍경사진이면 풍경사진, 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산업에, 4차 산업에 꼭 필요한 우리가 보이지 않는 영상을 담아서 주는 사진, 뭐 여러 가지 사진이 있습니다만은 그 목적 달성에 의해서 그 열정과 기술로 답하고자 합니다. 한번 현대 스튜디오 찾아주시면 뭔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억을 확실히 담아드리겠습니다.
아, 멋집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